여기다 둘까요?
네네, 거기다 두시면 돼요.
배관 수리 왔습니다.
저쪽으로 가세요.
네.
아이고, 뭐가 이렇게 무거워. 아이고야. 엄마한테 전화 자주 하고 딱 세 가지만 명심해라.
네.
진실함, 겸손함, 그리고 소박함. 엄마 아빠는 30년을 그렇게 살았어.
소박함.
욕심 부리지 말고. 그리고 어떠한 경우에도 무조건.
두한아, 너 까리고추 좋아하지?
네.
깜빡하고 그걸 못했네.
그러니까 무조건.
그건 무조건 해줬어야 되는데. 다음에 해줄게.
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무조건.
맞다. 너 TV 신청했어?
TV요? 아, 텔레비요?
우리 집에서 쓰는 걸로 신청하면 되겠구나. 그거 좋더만.
그래, TV 그거 좋겠네.
텔레비로 할래요.
두한아,
텔레비로 갑시다.
텔레비?
채널 많은 게 좋지. 무려 200개야.
나는 쓸데없이 많은 채널은 필요 없소. 텔레비.
TV 가입하면 헬스 자전거도 준단다.
너 거기다 빨래도 넣을 수 있어.
텔레비.
이봐 김두한, 이건 말도 안 되는 조건이야.
텔레비.
36개월 약정이면 얼마나 할인되는지 아니?
4달러.
텔레비.
안 그러던 내가 왜 그러니?
텔레비.
엄마한테 이럴 거야?
텔레비.
아, 미치겠구만. 아, 그래 텔레비로 해라. 에이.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텔레비.
어머, 내 맘대로 하래.
원하는 채널을 골라볼 수 있대. 나만의 TV.
TV가 아니라 텔레비! 내가 보고 싶은 채널만 골라보는 텔레비. 꿀잼 모바일 콘텐츠를 TV 화면으로 즐기는 텔레비.
약정 없이 즐기는 나만의 맞춤 TV 텔레비.
약정 없이 즐기는 나만의 맞춤 TV 텔레비.